오메가3 그냥 아무 때나 먹으면 효과 반밖에 못 본다는 거 아셨나요? 1. 식후에 복용하기. 특히 지방이 포함된 식사 후에 먹어야 흡수율이 크게 올라갑니다. 공복에는 흡수율이 떨어질 수 있어요. 2. 권장 용량 지키기. 보통 성인 기준 EPA DHA 합산 5001 0mg1이 권장됩니다. 심혈관 질환 위험군은 의사 상담 후 2, 3 0mg까지 조정하기도 합니다. 3. 저녁보다는 아침 점심에 섭취. 일부 사람들은 저녁에 고용량을 먹으면 더부룩하거나 역류비린내 트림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4. 품질 확인 필수. IFOS 인증 같은 안전성 검증 마크, 중금속 산패 검사 여부를 확인하세요. 5. 꾸준함이 중요. 한 번에 많이 먹는 것보다 매일 꾸준히 복용해야 효과가 나타납니다. 오메가3 언제 먹느냐가 효과를 좌우합니다. 오늘부터 제대로 챙겨보세요.